Okay, the first one. Many cars are driving on the road. 많은 차들이 지금 차 도로 위에 있죠. Road는 도로야. Suddenly, 갑자기 a hole start to open up. 구멍이 열려. 닫아줘. Suddenly, a hole start to open up. 갑자기 구멍이 열려 in the middle of the street. 길 한가운데 구멍이 뚫려요. It swallowed the car. 시험입니다. Swallow, S 생략하시고요. 원형으로요. 삼키다. 그 구멍이 차를 삼켜. And everything, 모든 것 around it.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삼켜버렸어요. You are not watching a scary movie. 이거 무서운 영화 아니야. It's a sinkhole. 이건 싱크홀이야. What causes? 무엇이 cause 할까요? Cause 시험이에요. 일으키다. 무엇이 일으킬까? These deep, 깊고 big, 이렇게 커다란 holes. 이렇게 깊고 이렇게 커다란 구멍을 뭐가 일으킬까? There are two types of sinkhole. 두 개의 type. 유형이죠. 종류라고 해도 돼요. 두 종류의 싱크홀이 존재합니다. Number one, natural, 자연적인 싱크홀 and man-made sinkhole. Man-made 시험. 인공적인 싱크홀이 있어요. So natural, 자연스럽게 생긴 거. 비가 많이 와서 생긴 거죠. 근데 man-made, 인간이 만든 싱크홀도 있어요. 그게 뭐예요? 자연이 아니라 인공적인 거지. 인공으로 만들어진, 인간이 만든 싱크홀도 있어요. 그럼 차이를 볼까? Natural sinkhole, 자연스러운 싱크홀은요. Are found 시험, 수동태 시험, are found, 발견되다. Natural sinkhole은 are found, 자연적인 싱크홀은 발견됩니다. 1번 forest 숲속에서, 2번 sea 바다에서. 숲이나 바다에서 발견되는 건 바로 natural, 자연적인 싱크홀이고요. They are caused by, 자, cause는 위에 나왔습니다. 원인이, 자, 일으키다. 수동태로 했죠. 밑에서 해석해 볼 거야. They are caused by, 일어났습니다. 뭐 때문에? Water under the ground, 땅 밑에 있는 물 때문에. 그게 뭐야? 지하수죠. 지하수 때문에 생겨요. First, 먼저 물 때문에 생기는 것. 자연적으로 natural한 싱크홀은요. Water이 wash away the dirt. Wash away 원형으로 볼 거니까 es 빼.
쓸어가다. 물이 막 흘러가면서 뭘 쓸어갈까요? Dirt를 쓸어가요. Dirt 시험이에요. 흙. 여기다가 휩 들어가도 돼. 휩 쓸어가다. 뭐 상관없어. Water이 흙을 샥 쓸어가요. 엄청 비가 많이 온 장마일 때 걸어가 봤잖아. 길거리에 흙이 같이 물이랑 쓸려다녀. So water wash away the dirt. This 그러면 이것은 makes more space. 공간이 더 생겨요. So 그래서 the water can flow faster. 빠르게 flow 하겠죠. Flow 시험 흐르다. 공간이 생겨요. 그러면 물살은 더 빠르게 flow 흐르겠지요. Eventually pass. 결국 장마야. 계속 비만 와. 흙이 다 휩쓸려가. 그러면 흙이 없으니까 그 사이에 공간이 많이 떠요. 그럼 그 사이로 또 물은 빠르게 빠르게 흐르는 거야. 결국 흙이 없어. 그 다음 거 누구 노려야? It start to wash away. 뭐가 휩쓸려가? Rock. 돌이 휩쓸려가. 흙도 없고 돌도 없어요. 그럼 곧 there is nothing to support. Nothing to. Nothing. 아무것도 없다. 뭐가 support 받는데 또 봐요. 지탱하다. 여기서는 지탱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뭘 지탱해요? The ground, 땅을 지탱해 줄 게 없어. Above the water, 물 위에 있는 above the 시험 볼 건데 위에 on이랑 above는 차이가 있습니다. On은요 위에 붙어 있어야 돼요. Above는요 떨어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above는 바로 위에 있는 게 아니야. On the table이면 테이블에 붙어 있죠. The book is on the table. Above는 떨어져 있어야 돼요. So above the water. 그 물이 있으면 그 위에 땅이 있잖아. 이걸 지탱해줄 돌이나 흙이 없어. 그럼 어떻게 돼? It, 그 도로는 collapse 하겠죠? 시험이에요. Collapse, 붕괴하다, 무너지다. 붕괴하다 또는 무너지다 다 좋아. S 빼고. 땅은 무너지겠죠? And a hole forms. 그러면 구멍이 형성되다.
땅이 무너지고 거기에 구멍이 생기는 거야. The sinkhole 어떤 애들 found in a city 하지만 도시에서 발견되는 PP죠. 도시에서 발견되는 싱크홀들은요 are created by 밑에 해석하는 거 나와요. 만들어졌다 by human activity. 하지만 이렇게 숲이나 바다에서 만들어지는 싱크홀은 자연적인 물 때문이야. 장마. 하지만 도시는 달라요. 인간이 만들었어요. Sinkhole found in cities are created by human activity. 이거 먼저 하고 가자. 도시에서 found 발견되는 싱크홀은 여기까지 먼저 주어지. 도시에서 발견되는 싱크홀은 are created 만들어진다. 뭘로 인해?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 점점점. Sinkhole found in city. 도시에서 발견되는 싱크홀들은요, are created 만들어집니다. 뭘로 인해서? Human activity 인간의 활동으로 만들어져요. 인간이 만든 거야. 그래서 man-made 인간이 만들었다. 인공적인이었죠. 인간이 만든 거야. The most common cause 가장 흔한 여긴 또 다른 뜻인데 원인 오늘 같이 외우세요. 아까 cause 일어나다, 야기하다 있었나? 일으키다였나? 내가 뭐라 그랬냐? 거기다가 여긴 다른 뜻이니까 하나 더 외워. 스펠링은 똑같아. 또 다른 common 흔한 원인은 가장이구나, 미안. 가장 흔한 원인은 construction 때문입니다. construction test. 건축, 공사, 공사 좋다. 집을 짓고 학교를 짓고 빌딩을 지어서 그래. 가장 흔한 원인은 공사 때문이야. A lot of underground activity, 많은 지하에서의 활동은 like 예를 들면 drilling, 드릴이 뭐야? 땅 파는 거. 밑에 있어요? 땅 파는 거, 드릴 같은, drilling과 같은 많은 지하에서 일어나는 활동들은 can result in, test, result in, 뭐뭐의 결과를 낳다. 아, 야기하다. result가 결과니까 이렇게 하자. 뭐뭐의 결과를 낳다. small, 작은에서 큰 싱크홀의 결과를 낳아요. 한마디로 많은 지하에서 하는 activity 활동들은 like drilling, drilling 것 같이 지하를 막 뚫어. 그러면 result in 무슨 결과를 낳아요? small, 작은 싱크홀이나 요 이건 에서야. 작은 것에서 큰 싱크홀까지 결과를 냅니다. Sometimes 가끔은 broken 부서진 water pipe 수도관이에요.
부서진 수도관은 can cause 또 나왔다. 일으키다, 야기하다. 뭘 일으켜? Sudden increase를 일으켜요. 갑작스럽게 increase 하지요. 시험이에요. 상승. 옆에 없어요. 갑작스러운 상승. 갑작스럽게 올라가. In the groundwater, 지하수가 갑작스럽게 상승합니다. And 그리고 it can form a sinkhole. 싱크홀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So broken water pipe, 수도관이 부서졌어요. 그러면 지하에 물이 갑자기 많아지겠죠? 그러면 그것 때문에 싱크홀이 생길 수 있어. Sinkhole appear 나타납니다. Without any warning, 경고 없이. Warning 경고. So they can be very dangerous. 아주 위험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싱크홀에 대한 얘기 나왔었고요. Warning은 경고입니다. So many cars are driving. 그래서 첫 번째는요. Two type of sinkhole. 그 중에서 natural과 man-made 봤고요. Natural은요. 아, 비가 많이 와서 생기는 거야. Man-made는 인간의 활동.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거는 construction, 공사 때문이야. 땅을 파고 드릴을 뚫고 이럴 때 또 water pipe, 수도관이 부서지고 고장나면 또 싱크홀이 만들어질 수 있다. 1번부터 풀어볼게요. What is the best title? 제목 정해주세요. 싱크홀 제목 정해주세요. 자, 정답은 1번이지요. How, 어떻게 싱크홀이 are formed, 생기느냐 이 말이죠. 자, 여기에 prevent 이거랑 이거 한 번 더 보자. Prevent. How can we prevent? Prevent가 뭐야? 막다죠. 싱크홀 어떻게 막을까? 그 얘기 아니에요. Responsible. 하지만 얘는 이렇게 외워야 돼. Be responsible for. For 땡겨서 be responsible for까지 같이 뭐뭐의 책임 어떻게 하면 좋을까? Be responsible for 이렇게 땡길까? Who is responsible for? Be responsible for. 뭐뭐에 대한 책임이 있다. 싱크홀은 누구 책임인가? 그래서 막다랑 be responsible 하고요. 일치하지 않은 거 몇 번?
크고 깊어. C에서도 나와. 모두 인간활동. 딱 봐도 모두 인간활동. 모두 인간활동이야? 아니죠. Natural도 있었어요. 첫 번째, dirt and rock are 땡땡 away. 형태 바꾸래. Are이야. 흙과 돌은 휩쓸림을 당한다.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와. She에다가 ing 붙여, ed 붙여. Ed. Are washed away. 이게 뭐야요? 수동태죠. be동사 플러스 pp. 씻겨내다. Groundwater 지하수 때문에. Nothing 아무것도 support 지지해주지 못해요. 어디를요? 뭘 지지해주지 못해요? 땅을. 땅 어딨냐? Ground지. 이건 변형 없어요. 이 땡땡 down 떨어지다, 무너지다 이렇게 되겠죠. 무너지다, 떨어지다 어떻게 써야 돼? Fall에다가 s 붙여. Falls down. And a big hole is created. A big hole is created. So first one washed, 2번 ground, 3번 falls, 4번 hole. Reading map 나머지 정리해 주세요. Found in 땡땡 and sea 아까 나왔었죠? Forest라고 숲속과 바다에서. Caused by 땡땡 underground 밑에 있는 뭐 때문이야? 지하수, 물, water under the ground. Man-made 인간이 만든 거는요. Found in 도시였죠. Cities. Caused by 아까 caused by 어디 있냐? 아, 인간 활동. Human 왼쪽에 다 있어요. Activities. So number one, forest, 2번 water, 3번 city, 4번 human activities. 인간의 활동 때문에 caused 원인이 됩니다. 야기됩니다. 거기까지 했어요. 하나 더 하려 그랬는데. 어야, 짱 짧아. Let's go. Car, 자동차. Train, 기차. Buses, 버스. Plane, 비행기. Are common type, 아주 흔한 유형이죠. 많이 볼 수 있어요. Of transformation 시험입니다. Transportation 미안해요. 나 mation 이랬죠. Transportation 교통수단. 얘네들은 아주 흔한 교통수단이야. 자, main types, common types of transportation. 버스 타죠? 비행기 타죠? 기차 타죠? However, 그러나 many other types, 다른 유형의 transportation, 교통수단은 can be found 발견됩니다. 전부 다 수동태예요. 오늘 시커먼 글씨. Around the world, 세계적으로.
In some country, 어느 나라에서는 people often travel, 뭐뭐를 타고, 혹시 타고가 뭔 줄 알아? 여기다가 by를 넣어야 돼요. 여러분 글씨 써주세요. Often travel, 이동합니다. 뭐 타고? By motorcycle, 오토바이야. 많은 나라는 오토바이 타고 다녀. 특히 동남아시아, 베트남, 필리핀 요런데. 동남아시아에서는 오토바이를 많이 타요. By 넣으세요. The habal habal and coco taxis are both special kinds of motorcycle. 얘네들은 아주 독특한 모터사이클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the habal habal은 is unusual type, unusual 시험이에요. 독특한 또는 특이한. 밑에 있냐? 특이한, 독특한 다 좋아요. Usual의 반대죠. 특이한 type 종류의 motorcycle, 오토바이예요. 관계대명사 등장, which is 그리고 얘는 found 발견돼. 어디서? In the Philippines. 필리핀으로 갈게요. 첫 번째 오토바이, 필리핀 오토바이 habal habal. It can carry many people. 많은 사람이 오토바이 타고요. And their luggage도 가져가. Luggage 시험이에요. 짐. 짐도 실을 수 있어. 사람도 many people 타고요. Luggage, 짐도 많이 실을 수 있어요. How is this possible? 이게 어떻게 possible한가요? Possible is 가능한, 반대말 impossible 불가능한. It can carry many people. 많은 사람이 오토바이에 타. 짐도 실어. Habal habal is made by 쓰세요. Adding 추가했어요. Wooden board, wooden board 나무로 된 보드는 판자야. 밑에 그림 보세요. 밑에 왼쪽 그림 봐봐. 몇 명 탔나? 애들이 1, 2, 3, 4, 5, 6, 7, 8. 야, 한 가족이냐? 애들이 여덟이냐? 어머, 웬일이니. 옆에다가 나무 판자를 덧대요. To motorcycle, 오토바이에. People sit, 사람들이 앉아 on these boards. 뚱뚱하면 안 돼요. 조그만 애들만 가능해. 이 판자 위에 앉아. So, 그래서 a habal habal can carry more than 10 people. 10명 이상 가능. And their bag, 가방도 가능. At the same time, 동시에 사람과 가방까지 가능해요. 왼쪽 그림 봐봐. 가방은 없어 보여. People often use this motorcycle, 이 오토바이를 타요, when they travel on rough and narrow roads. Rough 시험, narrow 시험. Rough, 거친, narrow, 좁은. 거친 길과 좁은 길. 우리 집에 차가 없어. 그럼 차가 없으면 요런 택시 옆에다가 애들 태우고 가는 겁니다.
이번에는 쿠바로 가볼게요. In Cuba, 쿠바에서는요. Motorcycle are used as taxi. 오토바이가 택시입니다. 밑에 그림 보세요. 오토바이 택시, 코코 택시. They are called Coco taxi because they look like coconut. 코코넛 닮았어요. There are two types of Coco taxi. 두 개 종류 있어요. The yellow taxi는 tourist용입니다. Tourist S 빼고 시험 볼게요. 원형으로 관광객. Yellow taxi는 관광객용이야. And the black ones, 까만 거는요. Local, 지역 사람들이야. Local 지역인들은 까만 거 타요. They can carry two to three passenger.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Two to에서 둘에서 세 명의 승객을 태운다는 뜻이야. Two to three passenger. 발음 그렇게 해야 돼. Two to three. 두 명에서 세 명의 passenger 승객을 seat 뒤에 있는 좌석에 태우고요. Behind the driver. 밑에 그림 보시면 돼요. Coco taxis are faster and cheaper. 더 빠르고 더 싸요. However, it can be a little noisy. 근데 좀 시끄러워. So, number one, 하발하발 택시. 두 번째, 코코 택시. 왜 코코야? 코코넛 닮았어요. 밑에 그림. 마지막 해석하고 끝. However, 그러나 many other types of transportation, 다른 유형의 교통수단은 can be found, 발견된다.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 발견됩니다. 여기까지. 한 번 더. 그러나 다른 유형의 교통수단은 전 세계에서 발견된다. 바꾸면 그렇게 되겠죠? 발견된다. 전 세계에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예요.